안녕하십니까. 청소합시다의 정과장입니다. 오늘 매우 특별하신 분 모셨는데요. 구미의 윤이나는창이라고 이제 외창만 전문으로 하시는 사장님입니다. 사장님 짧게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그 구미에서 아파트 유리창 청소를 전문으로 하고 있는 윤이나는창이라고 합니다. 한 창업은 한 이 년? 작년 오월쯤에 해서 연으로는 이 년인데 한 일 년 반 정도 하고 있는데, 뭐 열심히 하고 있는데 뭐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외창 쪽에 종사하고 계시는 분들이시라면 아마 아시는 분도 저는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만큼 이제 제가 아는 사장님들 중에서는 외창을 가장 잘 치시는, 그리고 많이 하시는 사장님이신데, 오늘 사실 이제 사장님 저랑 또 처음, 사실 처음 뵙는 자리인데 이렇게 영상까지 이렇게 허락해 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사장님.
아, 뭐 저는 뭐 초상권 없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정말 근데 이제 제일 먼저 진짜 저도 궁금한 게 외창만 하고 계신데 어떠한 이제 그런 뭐 명확한 이유가 있으신 건지.
어, 이유라고 할 건 없고, 제가 뭐 제 사정을 좀 얘기하면 제가 육아를 좀 했어야 됐거든요. 그래서 낮에 애를 보내고 뭘 할 수 있는 게 없을까 하다가 아이템을 이걸 좀 선택하게 되었고, 전체 창은 오래 걸려도 저는 약간 부분적으로 남들이 안 하는 거, 거실창 뭐 좀 마케팅을 해서 거실창은 하루 길게 해봤자 한 세 시간이면 청소를 하니까 한 요거를 꾸준히 한 이 년 정도 하면 자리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시작을 했고, 정말 운이 좋게도 지금까지 뭐 꾸준히 일로만 하고 외창만 하고 있는데도 크게 뭐 힘들거나, 아, 힘들거나까지는 아니고 다른 일까지 할 정도로 어, 일이 없진 않았어요. 그래 꾸준히 계속 일이 있다 보니까 외창만 하고 있는데, 이제부터 한 일 년 정도 해서 좀 자리 잡았다고 생각이 되니까 이제 저도 확장을 하고 싶고, 이제 청소합시다 사장님하고 이렇게 대화도 하면서 뭐 냉장고 청소도 괜찮겠다, 조언도 한번 들어볼까 싶어서 이렇게 구미 온다 하시길래 얼싸구나 하고 밥 먹자고 했죠.
아, 정말 감사합니다. 왜냐면 저는 예전부터 이렇게 이제 이 저희 청소업에 종사하시는 분들 인터뷰를 해보고 싶다는 이제 계획을 가지고 있었는데 오늘 참 큰 기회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그다음 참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외창이 좀 힘들어서 사실 지금 내려놓은 상태인데 우리 사장님께서는 외창만으로 거의 한 달 스케줄을 꽉꽉 채우시는데 그 비결이 혹시 있으실까요?
비결이라고, 사실 저도 아, 참 애매합니다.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 구미 같은 경우는 한 뭐 인구가 한 사십만 정도 되는 조그만한 소도시다 보니까 뭐 입소문도 잘 나지만 안 좋은 소문도 잘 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진짜 한 집 한 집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뭐, 뭐 여기 보시는 사장님들도 다 열심히 하시겠지만 저도 뭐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열심히 했고 그게 조금씩 입소문이 좀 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뭐 소개? 소개? 뭐 어디 뭐 이렇게 저도 고객님 집 가면 저를 어떻게 하시고 연락을 주셨어 하면 어디 외창 청소를 하려고 한다 하면서 지인들한테 물어보면 윤이나는 창이라는 데가 있는데 뭐 나쁘지 않게 한다더라 이렇게 좋은 소문이 조금씩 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운 좋게도 계속 일을 하고 있네요.
사실 가장 공감이 가는 부분인데요. 그 소개만큼 이제 가장 저는 좋은 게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사람 누구나 이제 좋은 경험을 공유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사장님께서 어떤 이제 외창 서비스를 제공하시고 그걸 이제 만족하신 분들이 이제 소개를 주신 거기 때문에 소개를 받는 분들 입장에서 정말 믿을 수 있는 업체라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정말 저도 이제 참 더 궁금한 게 사장님께서 이제 처음에 이제 이 업을 시작하시기 전에 교육을 어떻게 따로 받으시고 하신 건지 뭐 독학을 하신 건지 참 궁금합니다.
저는 요거를 어떻게 시작을 하게 됐냐면, 뭐 제 혹시나 제 유튜브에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육아를 한 칠 년 정도를 했어요. 그 육아 칠 년 정도 했다는 게 가정주부처럼 그냥 육아에 전념했던 것이 가정에서. 뭐 사정은 있는데 뭐 그거는 뭐 여기서 열애하고, 어, 일을 사실 뭐 기술직이라고 생각하면 대부분 청소는 일 순위로 생각이 안 되잖아요. 대부분 목공, 인테리어 필름, 뭐 도배 이런 걸 생각을 하실 텐데 저도 똑같았습니다. 그거를 좀 알아보려고 하니까 교육도 받아야 되고 기본이 될 때까지 시간이 걸리고, 가장 큰 컸던 거는 저는 제가 주 양육자로 와이프가 일을 하고 제가 뭐 육아가 일 순위인 상황이었기 때문에 모든 현장에 제가 여덟 시까지 갈 수 있는 현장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저는 아이를 보내고 그 다음부터 이제 일을 할 수 있는, 스타트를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그래서 그 기욱, 그쪽 인테리어 쪽에는 기웃기웃 거렸지만 결국 못하고 내가 사업을 할 수 있는 걸 한번 알아보자 알아보자 하면서 찬찬히 보다 보니까 그 당시에 제가 에어컨 청소 보조 일을 좀 사장님 좀 쫓아다니면서 제 시간을 좀 맞춰주셔서 뭐 따라다니면서 했는데, 유리창이 <clears throat> 갔는데 유리창이 다 더럽더라고요. 이걸 청소하면 좋지 않을까? 뭐 요, 요거 하고 나면 엄청 좋을 텐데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가 우연치 않게 또 네이버에 검색을 했는데 서울 쪽에 교육을 해주는 업체가 있더라고요.
아, 서울에서 받으신 건가요?
음, 그렇죠. 저는 서울에서 교육을 받고 이제 창업을 했죠. 뭐 좋으신 분 만나서 저는 교육 잘 받고 피드백도 잘 해주시는 좋으신 분 만나서 운 좋게 창업을, 교육을 받고 창업을 했어요.
음, 그러면 이제 저는 외창을 이제 독학을 했고요. 사장님 이제 외창을 교육하셨고, 요즘에 보면 제가 봤을 때는 요즘 시장에 이제 그 외창을 창업하시려는 분들이 좀 많이 늘어나는 것 같은 느낌 많이 받습니다. 사장님께서도 그렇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과연 외창 독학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독학은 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뭐 장단점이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제 입장으로 말을 하면 독학해서 내 머리를 막 싸매고 할 바에야 그, 그 돈을 주고 그 노하우를 뺏어와서, 어떻게 보면 그 사람 걸 뺏어와서 빨리 마케팅해서 돈을 버는 게 낫지 않을까?
그렇죠. 단기간에 예, 습득하는 거니까. 음. 아, 그렇죠. 충분히.
그러니까 뭐 그 사람이 뭐 쌓아놓은 포트폴리오도 있을 끼고 홍보하는 방법도 있을 거고, 사장님도 아시겠지만 결국은 홍보 싸움이니까 뭐 이 고객은 A 업체 B 업체 누가 청소 잘하는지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아, 맞습니다. 예. 음.
사실 처음에 컨택을 할 때는. 그러니까 홍보를 일단 잘해야 되는데 저는 교육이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음.
독학도 좋지만
그렇죠. 음.
아, 여기엔 전제가 한 명이 확실하게 해줄 수 있는 사람한테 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음.
마인드가 확실하고 약간 사짜 같은 사람한테 가면 안 됩니다.
음.
절대로.
<laughs> 그리고 이제 궁금한 게, 이제 외창을 이제 전문으로 하시다 보니까, 외창을 했을 때, 이제 외창 전문으로만 했을 때 좋은 점과 나쁜 점에 대해서 한 가지 정도씩이라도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laughs> 음, 좋은 점이라고 하면 제가 지금 작년에 창업해서 한 이백육십, 이백칠십 집 정도 작업을 했거든요.
아,
어, 세대로 치면 뭐 이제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일 년에 말씀이십니까? 일 년 육 개월 정도?
거의 뭐 한 달에 한 이십 일 정도 일했던 것 같아요.
어,
이십 가구 정도? 근데 유리창 때문에 컴플레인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어,
유리창 때문에. 그러면 난 퇴근하면 끝이었습니다. 뭐 자, 제가 요 다른 청소업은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퇴근해서 다시 그 집을 간 경우는 없었, 아, 있긴 있었네. 제가 이 방충망 빼다가 모르고 콕 찍어서 찢어져서 제가 다시 재시공해 주려고 간 적은 있어도 유리창 때문에 다시 간 적은 없어요.
음,
그 뭐 청소 하신 분들은 무슨 안 하신 분은 그게 무슨 장점이야 할 텐데 이거 엄청난 장점입니다.
그렇죠. 어, 맞습니다.
다시 그 집을 안 간다는 게 엄청난 장점이에요.
음.
그거고, 단점은 이것도 다른 분들이 얘기하면 단점인데 저는 청소업을 요거밖에 안 해봤으니까 외창이 엄청 힘듭니다. 다른 거에 비해서.
동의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요게 이제 몸에 배어서 뭐 그런갑다 하고 하는데 처음 하시면 정말 힘드실 겁니다. 이게 뭐 어, 쉽지, 않, 쉽지 않은 아이템이기도 하고, 그리고 수요가 지방이라면 생각보다 많지가 않습니다. 맞죠?
매우 동의합니다. 지금 사장님 말씀하시는 부분들 때문에 저는 이제 힘들어서 내려놨습니다. <laughs> 정말 동의합니다.
그렇죠?
<laughs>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이제 사실 제 유튜브 영상 중에는 이제 외창 관련된 팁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사실 조회수 가장 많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사장님 인터뷰하는 부분도 이렇게 외창 관련해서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기 때문에 제가 대신해서 이제 뭐 질문을 드리고 하는데, 어, 그러면 이제 외창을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계실 건데 꼭 이거만큼 하나 꼭 준비해야 된다는 게 있을까요? 뭐 교육이나 이런 거 외적으로라도.
그 이게 성향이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요거는 제가 말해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고객이 분명히 뒤에서 쳐다봅니다.
음. 아, 식은땀 나죠.
네, 저, 저 같은 경우에는 입주 청소를 하면서 고객이 없는 집을 청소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열 집 하면 한 집 할까? 대부분 고객이 살고 있는 상주하는 아파트에 가서 청소를 하거든요. 그러면 한 열에 한 일곱 명은 뒤에서 봅니다. 네, 어, 저 같아도 볼 것 같아요. 이 외창 청소 한 번도 한 적이 없으니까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저는 뒤에서 이래 봐도 큰 상관이 없. 저는 극이기 때문에 어딜 가서나 뭐 새로운 사람하고 만나는 것도 좋아하고 대화하는 것도 꺼리낌 없고, 주부님들하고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저는 주부 생활을 칠 년을 했으니까 아, 공감할 게 많습니다.
음.
육아 뭐, 뭐 이런 거, 집안일 뭐 그, 그런 얘기하면 되는데, 이런 거 정말 싫어요. 그 네가 누가 뒤에서 쳐다보는 게 부담스럽다, 이런 분은 외창이랑 안 맞습니다.
생각만 해도 벌써 <laughs> 뒤통수가 뜨끈합니다. 그러면 사장님께서는 지금 혼자 하고 계신데, 혼자 함으로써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사실 팀도 한번 해봤었고 이렇게 했는데, 혼자 하시면서 좀 힘든 점은 없으신지?
음, 이것도 장점하고 단점인데 사람에 대해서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아, 음, 혼자 하기 때문에.
나, 나만 하면 되니까. 뭐, 뭐 초반에는 아, 이거 어떻게 하지 뭐 이런 것도 있었지만 어느 정도 숙달이 되고 익숙해지니까 저는 일 가는데 아, 오늘 뭐 하, 가기 싫다 이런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냥 가면 뭐 일당 받아올 수 있는 거고 하면 고객은 백 퍼센트 좋아하니까.
맞습니다.
백 퍼센트.
음.
어제 고객님도 남편분이 그닥 뭐 이래 좀 디-, 시큰둥 하셨는데 그 아내분하고 이래 뭐 고객님하고 대화해보니까 돈이 하나도 안 아깝다고 하시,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남편분이.
아.
그만큼 하기 전엔 이걸 왜 했지만 하고 나면 만족도가 높다 보니까 그, 그 일 인으로 해도 나만, 나는 내가 어느 정도 퀄리티 낼 줄 아니까 그런 대한 스트레스가 일도 없습니다. 내가 가서 열심히만 하면 되니까. 근데 단점은 외롭죠. 이게 어제 같은 경우도 외창에 도색 작업을 해서 페인트가 많이 묻어 있어서 그걸 다 긁어내야 됐었거든요. 난간대도 좁고 해서 작업이 제가 여덟 시에 들어갔는데 십팔 시, 십팔 시, 저녁 여섯 시에 나왔으니까 한 열 시간을 혼자서 청소를 하는 거죠. 어, 그런 거는 이제 좀 장점이자 단점인데 좀 많이 외롭습니다. 열 시간 동안 혼자서 유리창만 닦는 거죠. 그렇게 생각하면 또 단점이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보통 제가 이제 외창을 경험했을 때는 이제 뭐 입면 분할창이라든가 뭐 유리 난간, 특히나 이제 그 대리 이편한 세상에 많이 보이는 이건창호 같은 경우에는 참 힘든 창이지 않습니까?
아, 이 편한.
이게 외창이 참 수요적으로 봤을 때는 상가 유리창보다 훨씬 많습니다. 우리나라 이제 국민들 대부분 이제 거주하는 뭐 아파트가 워낙 많고 하다 보니까, 근데 요즘의 추세는 점점 이제 외창이 좀 뭐랄까 점점 작업하기 힘들어지는 창들이 나오는 것도 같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사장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뭐, 근데 못하는 창은 없는 것 같아요.
아,
웬만한 거는 다 할 수 있을 거예요. 뭐, 저보다 선배님들도 다 아시겠지만, 웬만한 창은 다 할 수 있습니다. 안 할, 못할 뿐, 못하는 창은 없는 것 같은데, 스퀴지로 해도 되고, 자석으로도 해도 되고.
아, 맞습니다. 사장님은 스키지 없이 거의 페어 클리너로만 다 하시잖아요.
그렇죠.
어, 그런 부분이 좀 연유가 있을까요? 이 스키지를 사용 안 하시고 자석으로만 하시는 이유가 있으신 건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교육을 자석 장비로 교육을 받았습니다.
음, 아, 시작은?
음, 시작을 그렇게 했고, 사실 정말 작업을 좀 빨리 치고 싶으면 squeegee 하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한데, 저는 squeegee skill이 아직 딸리나 하면 얼룩 같은 게 좀 남더라고요. 그래갖고 그 스킬을 더 올려면 좋을 텐데 사람이 자기가 했던 거 또 하게 된다고 자석 장비를 계속 쓰고 있네요. 어?
음.
자석 장비로 하면 퀄리티가 나쁘지 않게 나오니까 계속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자석 장비를 쓰면서 추락 사고도 한 번 있었고 이러한 좀 뭐 부분들이 있었는데, 혹시 외창하시면서 하자라든가 좀 곤란했던 게 아까 방충망 뭐 외에 또 다른 부분이 있으셨는지, 좀 누군가 참고해야 될 부분이 있는지.
음, 외창에 예, 모르겠습니다. 이게 저는 조언 받을 때가 있었으니까 막히면 바로 물어봤거든요.
음.
난 막히, 뭐 막히면 물어봐야죠. 그 이래 뭐라 해야 되지? 독학을 하셔, 하셔도 주위에 좋은 사장님들하고 잘 연계를 하셔서 막힐 때 좀 물어볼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좋습니다. 그럼 그게 아니라면 독학으로 하면 아 막히면 쉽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그렇네요.
그럼 저는 이제 사실 이제 이렇게 이제 촬영을 하는 부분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쪽 청소 업계에 이제 같이 이렇게 우리 하시는 사장님들 제가 만나 뵙고 또 이렇게 몇 명 안 되지만 또 제 구독자님들께 소개도 드리고 이렇게 역할을 제가 가교 역할을 하고 싶은데, 예를 들어서 이 영상을 보고 아, 구미 윤이나는창 사장님께 뭔가 조언을 구하고 싶다는 분들이 계시면 제가 연결을 시켜드려도 되는지.
아, 뭐 되긴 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참 이게 조언을 받고 싶어서 연락을 하시는 분들이 조금 매너 없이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너무 많아요.
아, 음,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작업을 하고 있을 수도 있고 제가 뭐 육아를 하고 있을 수도 있는데 전화 와서 생뚱맞게 아, 그거 봤는데 이거 어떻게 해요? 그냥 자기 궁금한 것만 생뚱맞게 묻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음, 음.
뭐 그런 거 아니고 만약에 조언을 좀 얻고 싶다면 제가 뭐 하, 어떻게 보면 핫바지지만 이래 뭐 바닥이지만 아 아니야 이게 아우 잘하시는 분들이 뭔가 뭐 저, 저놈이 무슨 소리 하면 이럴 수도 있.
아, 외창에서만큼은, 야,
근데 초보는 조금 벗어난 것 같으니까 저보다 시작 아직 안 하신 초보님들한테는 조언을 어떻게 보면 고수님들보다 제가 더 가까이서 경험을 했으니까 조언을 해줄 부분이 있을 수도 있죠.
전혀. 음. 저는 요즘에 이제 그, 이 청소뿐만 아니라 어떠한 이제 기술직 쪽으로 다른 이제 어떤 교육이라든가 이런 게 많이 좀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저는 충분히 사장님 교육을 하셔도 될 정도 레벨이라고 생각되는데, 향후 뭐 그런 계획은 없으신가요?
아, 저는 전혀, 저는 혹시나 저한테 어디서 교육받았는지 물어봐도 절대 안 말해줍니다.
네. 음, 음.
나는 이거 괜히 교육하려고 나왔니? 뭐 그 소개하려고 나왔니? 그런 말을 일절 듣고 싶지 않습니다. 그냥 내가 사는 얘기 하고 싶어서 나온 거지.
그건 맞아요. 예.
난 물어봐도 대답 안 합니다. 저 제 유튜브에 누가 물어봐도 나는 그런 오해받기 싫다고 댓글 남겨놨거든요.
어, 어. 어차피 사장님 제 유튜브 구독, 구독자가 얼마 안 됩니다.
아, 아, 나, 나 구, 구독자 구십 명인데도 물어본다니까, 진짜.
<laughs> 아, 오늘 사실 진짜 윤이나는창 사장님 처음 뵀거든요. 우리가 이제 전화상으로는 이렇게 많이 연락하고 카톡 주고받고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처음 뵀는데도 정말 뭐랄까 원래부터 알고 지냈던 분처럼 이렇게 이게 말이 너무 잘 통하니까 정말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laughs> 기분이 좋습니다. 아, 정말로 정말 기분이 좋고요. 아, 이제 뭐 이제 좀 여쭤볼 거 많이 여쭤봤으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여쭙고 싶은 거는 향후 이제 외창의 뭐랄까 이제 전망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외창은 분명히, 그냥 저도 한 일 년 반 정도 해봤는데, 시장은 저는 밝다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하시, 안 한 사람은 있어도, 한 사람은 분명히 이, 삼 년 뒤에 제가 아니라도 다른 업체라도 분명히 알아볼 겁니다. 깨끗한 걸 본 상태에서. 한 번, 안 한 사람은 있어도, 우리가 옛날에 지금 휴대폰, 스마트폰 안 쓴 사람은 있어도 지금 스마트폰 없이는 못 살, 이게 뭐 몇 년 안 됐어요.
아,
사실 십 년? 십오 년밖에 안 됐는데도 이래 된 것처럼, 이거는 가면 갈수록 뭐, 뭐 니즈는 있을 거고 수요는 있을 겁니다. 그렇긴 한데 지금은 근데 사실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래 뭐 저는 사실 단가를 안 낮추고 어느 정도 유지를 하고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구미에도 만약에 다른 업체들이 들어와서 단가를 낮춘다면 저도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이 되는 부분이기도 해요.
어, 실례가 안 된다면 사장님 up down 정도로 그냥 대략적인 평당 단가 여쭤봐도 됩니까?
저는 평당으로 안 받습니다.
어, 그럼 어떻게?
저는 유리창 개수, 유리창 크기, 평수 뭐 이렇게 다 보고 견적을 냅니다.
어, 어. 아, 그래서 사실 저는 예전에 외창할 때 이제 그 평당 한 만 원 정도 기준으로 했었거든요. 이제 임야무라는 만 이천 원 정도 기준인데 제가 사장님께 들어봤을 때는 좀 높게 하시더라고요. 아, 그런 이유가 있는 거군요. 평이 아니고 그 상황 따라서.
근데 그렇게 사실 이 노동한다는 게 돈 벌려고 사실 하는 거잖아요. 뭐 제 뭐 가치를 낮추고 싶지는 않아요. 이게 뭐 이게 좀 우스운 얘기일 수도 있겠지만 높은 단가를 좀 맞추면 높은 단가에 고객이 옵니다.
아, 그건 정말 맞은 것 같아요.
나, 낮은 단가로 하면 낮은 단가에 고객이 옵니다.
정말 맞습니다. 예, 단가 자체가 이렇게 좀 걸러주는 그런 부분이 있죠. 어.
음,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한 이백육십 집을 했다 했잖아요. 컴플레인이 없었다. 어떻게 보면 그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단가를 조금 다른 데보다 조금 더 올리고 내가 해줄 수 있는 선을 최선을 다해서 해주면 고객은 컴플레인이 없다. 낮아질수록 뭐라 해야 되지?
좀 이래 아파트 유리창 청소 같은 경우는 사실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 상품이잖아요.
어, 맞습니다. 음.
근데 그 금액을 주고 할 정도면 유리 청소를 하고 깨끗한 걸 보면 좋아하지, 요 밑에 잔수 같은 게 좀 남았다고 이게 뭐예요? 하는 고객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매력적인 아이템이라고도 생각해요. 아, 근데 질문이 뭐였죠? 뭐, 아, 뭐 얘기할까?
향후, 향후 전망.
아, 그래 그래. 아, 그렇죠. 저는 한 명이 한 달에 아무리, 뭐, 뭐, 일 년에 아무리 많이 해도 한 삼백 집 정도밖에 못할 것 같아요. 그럼 한 업체에서 삼백 집? 그 주위에 아파트를 한번 둘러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아파트가 있습니까?
그렇죠.
그 집들을 이분들이 다 한 이 년, 삼 년에 한 번씩 할 수 있게 다 같이 으쌰으쌰 해갖고 뭐 분위기만 맞춘다면 향후 뭐 더 좋아지지 않을까?
음.
그래 생각을 합니다.
아, 전 진짜 마지막으로, 정말 마지막으로, 이렇게 제가 사실 이제 이쪽 업계에 몸담고 있다 보면 좀 유리창 혹은 외창 조금은 쉽게 생각하고 시작하셨다가 이제 그만두시는 분들 참 안타까운 경우를 많이 보거든요.
음,
네, 장비를 막 내다 파시는 경우라든가, 뭐 정말 마지막으로 혹시 뭐 외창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조언 한 가지 해주실 수 있다면 뭐 어떤 뭐 준비해야 될 거라든가.
준비는 이게 똑같은 것 같아요. 모든, 모든 사업이 결국 자기가 열심히 해야 됩니다.
음,
제가 뭐 쉽게 말해서 운이 좋았다고 제가 말을 하잖아요. 제가 최선을 다했는데 운이 따라왔던 거지. 제가 그때 유튜브 채널에서 한번 본 거 너무 공감 갔던 게, 성공한 사람들은 다 자기가 운이 좋았다고 합니다.
아, 맞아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열심히 했는데 뭐 좋은 기회가 돼서 성공했어 라고 말을 합니다. 실패한 사람은 가만히 앉아서 운이 오기를 기다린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난 운이 없었어. 성공한 사람은 내가 열심히 하는데 운이 온 거고, 실패한 사람은 하지도 않고 운이 오기를 기다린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아, 홍보가 잘 안 돼요. 홍보가 안 되면 나가서 전단지를 돌리셔야죠. 아, 일이 없어요. 일이 없으면 어떻게 만들어야죠.
아, 맞습니다.
그럼 뭐, 아, 이 아이템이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럼 지금 제가, 저도 이제 외창을 하고 있지만, 이 사장님하고 통화를 하다가, 아, 사장님, 냉장고에 오세요. 냉장고가 단가가 좋고요. 어, 그래요?
정말 좋습니다.
어, 그렇게 하면서 조언도 들을 겸, 이렇게 만나서 사장님, 어, 그 제 얘기도 했지만 사장님도 저한테 냉장고에 대해서 조언도 해주시고, 그럼 저도 듣다 보니 제 고객이 한 이백육십 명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내가 만약에 사장님한테 조언 얻고 만들면 그 고객들한테 뭐 고객님들 저도 이번에 <clears throat> 냉장고 청소라는 아이템을 신설을 했어요. 뭐 제가 했던 고객님 한해서는 제가 뭐 할인을 좀 해서 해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하면 저는 오다가 뭐 열 개 이상 오지 않을까? 그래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뿌려놓고 열심히 한 다음에 기회를 창출을 해야지. 외창하는데 조언? 외창 성공한 사람들은 그런 게 없는 거예요. 뭘 해도 성공하지 싶어요. 저도 외창 아니고 다른 거 했어도 기본 이상은 할 수 있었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열심히 해야 됩니다. 자기가 열심히 하다 보면 주위에 이렇게 조언해 주는 사람들이, 아, 저 사람 좀 열심히 하네? 조언 조금 해주면 오, 고맙습니다 하면서 조금 진전되고, 또, 또 하다 보면 더 고수분님들이 아유, 저 새끼 열심히 하는데 저것도 몰라 하면서 말 한, 한마디 톡 던져주거든요. 어, 고맙습니다 하면서 올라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것처럼 뭐 청소업이든 뭐든 하는 사장님들 다 자기가 열심히 하다 보면 좋은 사람이 분명히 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래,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외창이든 상가 유리창이든 뭐든 열심히 하면 좋은 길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 맞죠. 모든 이제 그 사업 혹은 자영업에 일맥상통하는 이제 내용 같고요. 정말 오늘 사장님 <laughs> 귀한 시간 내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합니다.
음.
제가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정말 기회가 된다면 우리 사장님 일하시는 현장을 또 한번 또 방문해서 뭐 한번 촬영해보고 싶은데 그 기회가 된다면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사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사장님.
아이고, 아유, 뭐, 막 오십시오. 전 초상권 없으니까.
<laughs> 너무 좋습니다. 그럼 자, 이렇게 오늘 이렇게 마치고 다음에 또 저는 다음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